자, 다음 문제입니다. 다음 문제 fx가 이렇게 주어져 있는데 문제에서 최소값이 존재하지 않는데, 자, 그럼 우리가 최대 최소 정리나 또는 최소값이 존재하려면 반드시 뭐 연속이 돼야 되고, 연속 중에서 최대값, 최소값이라는 얘기는 너에 대한 함수값이 일단 존재하게 된다는 얘기지. 됐어요? 그러면 1번부터 5번까지 이 다 뭐 1번 그려놨다고 칠게. 함수 그냥 그래프를 그린 거야. 3, 4, 5. 보기 5개가 이렇게 있다라고 칠게요. 자, 첫 번째부터 갑니다. 자, 첫 번째 구간이 마이너스 5부터 마이너스 2까지. 그 마이너스 5는 지금 마이너스 5일 때는 너일 거고, 마이너스 2는 지금 열린 구간인데 지금 점근선이 마이너스 2니까 마이너스 2를 향해 너는 쭉 다가가고 있는 형태지. 그러면 계속 내려가니까 여기서 최소값 존재하니 안 존재하니? 존재하지 않아. 이 점에서 5일 때 무슨 값만 존재해? 마이너스 5일 때 너는 들어가 있으니까 네가 너의 값이 그냥 최대값만 존재하고 최소값은 존재하지 않는다는 얘기지. 너는 계속 쭉 내려가고 있으니까. 그럼 최소값이 존재하지 않는 건 그냥 1번이네요. 이해하니? 자, 그럼 너도 보자. 닫힌 구간 마이너스 4에서부터 마이너스 3이래. 그럼 마이너스 4는 이 정도에 있겠죠. 그럼 마이너스 4일 때 어떤 값이 있을 거고, 그쵸? 마이너스 3은 너보다 작은 값. 그럼 마이너스 3은 이 정도에 있을 거니까 너는 이렇게 연결된다는 얘기잖아. 그럼 너는 이게 마이너스 4일 때가 무슨 값이야? 마이너스 4를 대입한 함수값이 최대값이고 얘가 지금 최소값 네가 된다는 얘기잖아. 무슨 말 이해 가죠? 자, 3번은 마이너스 2가 안 들어가 있어. 너는 마이너스 2는 지금 어디에 있냐면 얘가 마이너스 2잖아. 그럼 3이면 한 요 정도에 있겠죠? 그럼 3일 때의 값은 이렇게 너는 포함이 돼 있고 마이너스 2는 안 돼 있으니까 이렇게 계속 요런 형태로 그려지게 된다는 얘기지. 됐니? 그럼 너는 최소값은 존재하지. 다만 얘는 무슨 값이 없어? 최대값이 없다는 얘기지. 이해 갑니까? 4번은 1에서부터 5까지래. 그럼 1일 때가 있을 거고 5면 너니까 1일 때는 너부터 5일 때까지 얘는 닫힌 구간이니까 요렇게 그려지게 된다는 얘기죠. 그럼 얘가 최소값일 거고 요 값이 최대값이란 얘기지. 됐니? 넌 최소값 다 존재한다. 5번은 2에서부터 5래. 그럼 마찬가지 2 여기 있을 거고 5는 여기 있으니까 요 범위에서부터 요 범위까지 요렇게 그려지게 된다는 얘기잖아. 그럼 얘가 최소값이고 네가 최대값이란 얘기죠. 따라서 1번이 뭐가 없다. 최소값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됐죠?